오늘은 우리가 잘못된 방법으로 매일 식사를 하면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무심코 유지해온 잘못된 식습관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구체적인 증상으로 나타납니다. 식사는 몸에 안 좋은 것만 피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사실 잘못된 식습관은 살이 찌는 것을 떠나서 심장병, 당뇨병, 고혈압 같은 건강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어떤 식습관이 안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 매일매일 조금씩 몸을 망가뜨리던 잘못된 식습관, 오늘 점검하시고 꼭 고치셔야 합니다. 오늘 행복신호등 영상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식습관이라는 게 젊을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중년이 되면 갑자기 질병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혹시 별 생각 없이 아무 때나 식사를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? 불규칙하게 식사하는 습관은 우리 소화기관에 아주 안 좋습니다. 소화불량, 속쓰림, 위염을 달고 사시는 분이라면 아무 때나 밥 먹는 습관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우리 위와 장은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그 시간에 맞춰 소화효소를 분비하고 준비를 합니다. 하지만 아침을 거르고 점심을 늦게 먹거나 갑자기 많은 양을 먹으면 문제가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거나 부족하게 분비됩니다. 또 식사를 거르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비축하려고 하는데요. 그럼 다음 식사 때 자연스럽게 과식을 하게 됩니다. 특히 밤에 드시는 습관 있으신 분들 계시죠? 밤에는 신진대사가 느려진 상태인데 과식을 하게 되면 이 음식은 다 지방으로 축적됩니다. 그래서 살이 찌고 비만이 됩니다. 비만은 당뇨병, 고혈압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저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꼭 일정하게 식사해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. 불규칙하게 식사하는 습관이 혈당에 아주 안 좋습니다. 식사를 안 하면 혈당이 떨어지고 또 몰아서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. 이런 혈당 상승은 췌장에 무리를 줍니다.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도 증가시켜서 당뇨에 아주 안 좋습니다. 지병이 없더라도 꼭 일정한 양의 식사를 일정한 시간에 하는 습관을 들이세요. 단순히 식사 습관 문제가 아니라 소화기관 건강, 체중, 혈당, 신진대사에 문제가 생깁니다. 그리고 또 안 좋은 식습관 중 하나, 바로 뜨거운 음식을 빨리 먹는 습관입니다. 우리 한국인들 뜨거운 음식 먹으면서 속 풀린다고 느끼죠? 하지만 이 습관이 식도를 손상시키는 원인입니다.
뜨거운 음식을 빠르게 먹으면 우리 식도에 있는 점막이 미세하게 화상을 입습니다. 이 점막은 아주 민감하고 온도에 예민합니다. 그래서 이게 반복되면 식도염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만성적인 식도염은 식도암까지 걸릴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식도암이 위험한 이유는 초기에 발견이 어렵습니다. 이미 증상이 있으면 많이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. 찌개나 국밥 같은 뜨거운 음식, 의식적으로라도 꼭 천천히 드세요. 뜨거운 음식을 빠르게 먹으면 또 안 좋은 이유는 맛을 잘 못 느껴서 문제가 됩니다. 뜨거울 때랑 식었을 때 맛이 달라지는 경우 있죠? 음식이 뜨거우면 우리 혀가 일시적으로 둔해집니다. 그래서 짠맛도 잘 못 느낍니다. 나트륨 과다 섭취는 결국 고혈압에도 안 좋습니다. 음식을 의식적으로라도 천천히 씹으세요. 소화에도 좋고 음식 맛도 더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몸에 안 좋은 나쁜 식습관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주변의 소중한 지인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. 별것 아닌 것 같아도 매일 먹는 식사 습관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지금까지 행복신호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